야, 나 어때? <laughs>
뭐야 그게. <laughs> 진정성 1도 안 느껴지고.
아, 지금 고백해도 되려나? 이때 하면 안 돼요. <laughs>
나 네가 이러는 게 너무 부담스럽고.
뭐야? 아, 살짝 아까운데?
속도 위반. 마음의 속도 위반.
썸을 탄 지 진짜 얼마 안 됐는데 급발진으로 고백한다.
얼굴이 반반해도 빨리 고백하면 안 받아줍니다. 진짜로.
아예 길고 짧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싫은 거.
좋으면 어떻게 고백해도 다 되지.
10번 찍으면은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라고 하지만은 <laughs> 그 나무 입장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,
약간 마음의 거리가 가까워지질 않았는데 나 얘 좋아하고 고백하는 경우 있더라고요.
사귀면서 알아가는 주의라서 저는 되게 빨리 고백해요. 2주를 잘 안 넘겨요.
잘 맞으면 오래 가겠지만 서로의 성향이 파악도 안 된 상태에서 만나면은 그리 오래 가지는 못할 것 같은데요. 제 생각에는. <laughs>
제가 보통 성급해서 상대방이 좀 거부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.
그 마음의 속도가 안 맞는 거지. 그럴 때 제일 부담스럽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면서 아무리 내가 좋다고 해도 차게 되는 것 같아요.
기간보다는 만나는 횟수가 중요한 것 같아요. 만남이 뭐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는 있었다면 어느 정도는 서로 표현을 할 수 있는 시기가 되지 않았을까요?
아, 지금 고백해도 되려나? 이때 하면 안 돼요. <laughs> 이때 하면 안 되고 고백해도 될 것 같은데? 라고 생각한 순간부터 일주일 뒤입니다. 이 타이밍 <laughs> 중요합니다.
부담스럽게 다가가면 될 거예요. 선물이라든가 아니면 부담스러운 말투라든가 내 마음을 다 너한테 쏟아 붓겠다라는 스탠스는 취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
너를 좋아하고 있다는 거를 온몸으로 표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안녕 뭐해 뭐해 이러면서 아 진짜 이러면서 복도에서 만나면 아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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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그래서 부담스러웠는지 고백도 하기 전에 차였어요. 괜찮아요?
갑자기 카톡으로 좋아한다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. 이 사람과의 뭔가 티키타카가 있고 내가 이 사람의 존재를 인식하고 있고 그런 거 하나도 없이
페메, 전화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돼요. 별로 진심이 안 느껴지고요. 이 굉장히 소통에 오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절대 문자는 하면 안 돼요.
이렇게 툭 그냥 말하는데 너무 저에 대한 배려가 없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뭔 얼굴도 안 보고 몇 개월이 지난 사람한테 좋다고 고백 그래서 어쩌라고 이러면서 엄청 짜증냈던 적이 있어요.
그냥 툭 던지는 그런 거 있잖아. 와, 나는 너가 내 여자친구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넘겨가는 거 있잖아. 그런 거는 못 알아먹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고백은 공격하면 안 돼요. 고백은 공격이 아니라 확인이거든요.
새로운 사실을 전달하는 게 아니고 이 사이에서 이미 아 우리는 썸이구나, 우리는 마음이 통했구나, 이제 곧 사귀겠구나 할 때 하는 게 고백이라고 많이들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너랑 나랑 좋아하는데 진짜 너 나랑 사귈 생각 있어? 약간 이렇게. 뭔지 알죠? 확인. 우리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해보는 거지.
이 사람의 감정이 무르익지 않았는데 자기 혼자 아 됐구나 해서
나 너 좋아해! 이러면서 공격해버리면 안 된다고요. 상대방 도망가도 당연히 공격을 하는데.
아무렇지 않은 척 하십시오. 본인이 아무렇지 않다고 생각해야 남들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해요.
무던하면 돼요. 실망도 할 필요 없고.
최대한 아무렇지 않은 척 해야 그 사람도 아, 그냥 이거 아무렇지 않은 척 하는구나 하면서 넘기려고 하지.
차였더라도 결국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잖아. 그래서 그 어느 정도의 섭섭함을 표현하는 것도 예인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너무 절절해가지고 난 너 없으면 안 돼. 그러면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드는 거라서 상대방을 편하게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.
차이고 나서는 두 사람이랑 완전 끝이잖아요. 그러지 말고 그냥 능청을 떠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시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게.
여자가 진짜 치를 떨고 막 신고하려고 그러고 그런 게 아닌 이상은 이게 여러 번 하다 보면 결국 흔들릴 수 있거든요. 진짜 좋아하면은 저는 여러 번 시도를 해볼 의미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.
고백했다 차이고 완전히 남이 될 수 있는 사이면은 남이 되면 제일 좋죠.
썸 탈 때 연락 끊기가지고 그냥 <laughs> 앞에선 아무렇지 않은 척 연락 끊었죠 뭐.
한 번 고백을 했는데 그 사람 상대방이 확실하게 거절을 했다면 그러면 더 이상 물어보지 마.
10번 찍어 안 넘어간 나무가 없다는 말이 왜 있겠어요. 10번 넘었으면 그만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.
그 10번 찍는 건 나무니까 10번 찍는 거예요. 사람 10번 찍으면 안 되죠. <laughs>
근데 대체적으로 주변에서도 많이 들었던 게 한 번 얘기해보고 더 이상 안 하는 거는 그냥 한 번 찔러봤다고밖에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10번 이전에는 어쨌든 여러 번 시도해보는 게 좋고 그 이상 했는데도 안 된다 그러면 좀 포기도 할 줄 알아야 한다.
너무 시기가 일러서 아직은 좀 아닌 것 같아. 이러면 당연히 찍어. 이건 무조건 찍어야죠. 근데 나 네가 이러는 게 너무 부담스럽고 이런 식으로 돌려서라도 정확하게 표현을 한다면 저는 서로를 위해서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
본인 고백 실패해봤어요?
네.
어떻게 했길래 고백이 실패한 거예요?
정말로 호감을 표현한 건데 상대방은 그게 너무 내가 편해졌나 봐요. 그게 조금 뇌리에 조금 충격이 좀 왔어요.
<laughs> 안 돼.
처음에 고백을 했을 때는 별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근데 걔가 아, 알겠어. 너의 마음 잘 알겠고 너도 많이 고민했을 거라 생각해 하면서 자기도 잘 잊어볼게 이렇게 담담하게 말을 하는 게 오히려 상대방한테는 좀 더 호감이 될 수 있단 말이죠.
오바를 하지 마라. 하, 난 아무렇지 않아. 난 사실 널 별로 신경 쓰지 않아. 이런 허세를 오바를 한다든지 질척거린다든지.
뭐 괜찮은 척, 사실은 장난이었던 척 이러면 비호감.
제가 옛날에 되게 친구같이 지내는 애가 있었는데 좋아했다가 잘 안 된 여자애 막 얘기하고 나는 뭐 내가 좋아하는 사람 있는데 뭐 짝사랑이다 막 이런 얘기 하다가 걸어가다가 걔가 갑자기 나랑 사귈래? <laughs> 뭐야?
뜬금없이.
나 진짜 네 이상형이다. 와, 야 진짜 니는 혹시 이상형이 뭐야? 야, 나 어때? <laughs>
뭐야 그게? <laughs> 진정성 1도 안 느껴지고.
그러면은 이건 편집.
내가 그 사람한테 차였지만 그래도 난 이 사람과 계속 해보고 싶다 하면은
차여도 이제부터 내가 전략을 펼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머리부터 발끝까지 풀 세팅 해가지고 나 나타나 그 사람 앞에 나 아무렇지 않다.
아, 너 없이 잘 지낸다. 약간 이런 모습. 그럼 보이면은 어, 뭐야? 아, 살짝 아까운데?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죠. 그러면 다시 신경 쓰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같은 거예요? 경험담인가요?
아, 저는 이런 경험은 없고요.
어, 네.
예, 그냥 제가 한번 시나리오를 써봤어요. <laughs> 머리를 그냥 상상해봤어요.
고백을 실패한 사람은 이렇게 대처해 주라.
술이지. 나는 오늘 꽐라가 될 거야 이러면서 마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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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그 다음날 죽으면 숙취에 <laughs> 사라집니다. 국룰 아닌가요? <laughs> 세상에 잊히더라고요. <laughs>